안녕하세요. 서울에 있는 특성화고 교사, 용접 가르치고 있는 특성화고 교사입니다. 유튜브에 용접기능사 관련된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 학생들을 위해서 좀 쉽게 딱 필요한 것만 설명하는 영상들이 좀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완벽하게 맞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용접기능사 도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순서는 공개 도면, 이제 공개 도면이 있죠. 용접기능사의 경우에는 이 공개 도면을 한번 보고, 그리고 이 공개 도면에 필요한 재료, 공개 도면을 제작하기 위해 이제 실기시험 과제로 사용되는 재료와 실기 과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간략하게 용접기능사에 제일 많이 떨어지는 이유, 불합격을 많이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개 도면입니다. 공개 도면의 경우에는 용접기능사가 약 한 10개 정도의 공개 도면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공개 도면에 보시면은 크게 이제 세 가지, 네 가지 과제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9T 시험편, 맞대기 시험편, 그리고 6T 맞대기 시험편, 그리고 9T 가스절단, 그리고 9T를 이용, 그 가스절단 모재를 이용해서 T형 필렛 아크 용접을 실시를 합니다. 자, 그럼 이것에 사용되는 재료와 실기 과제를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선생님도 이제 수업 시간에 그리고 많이 도면에 관련된 설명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도면만 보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잘 모르는 부분들, 그리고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모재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책상 위에다가 이렇게 실제 시험을 보는 모재를 순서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찍고 나서 확인한 건데 9T 시험편 모재가 사실 이쪽으로 와야 되긴 해요. 근데 어쨌든 이게 6T 시험편 모재고 9T 시험편 모재고 이건 가스절단 모재고 절단 모재고, 요거는 이제 그 절단을 한 것을 가지고 필렛 용접을 하게 되는 모재입니다. 요거는 이제 이걸 절단하고 이렇게 이게 지금 절단면인데 절단면이 이렇게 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각각의 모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자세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과제, 9T 맞대기 모재입니다. 9T 맞대기 이제 가 문제로 이렇게 시험 문제로 나와 있는데, 시험편 피복 아크 용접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9T라는 걸 어떻게 아냐? 여기 보면은 이제 9라고 써 있습니다. 도면해도 기초제도나 이제 기계제도를 배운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9T라고 써 있어요. 근데 이게 거꾸로 9자가 이제 거꾸로 돼 있어가지고 6자로 읽으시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있을 수 있죠. 그렇게 읽으시는 분이. 근데 이거 9T입니다. 9자입니다. 9자. 9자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F 자세가 뭐죠? 혹시라도 이걸 수평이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래 보기 자세입니다. F, H, V, O 이렇게 나오죠. 보통 아래 보기가 하나 나옵니다. 용접기능사 시험의 경우에는 그런 이제 아래 보기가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9T의 특징을 보면은 여기 길이가 125mm입니다. 그리고 여기 150mm로 되어 있죠. 용접은 실제로 어디에 이루어지냐? 여기에다가 이제 용접을 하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면 용접의 기호가 이렇게 화살표로 이 부분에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용접은 이 부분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면굴곡 시험편, 표면굴곡 시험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뒤에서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제 이게 시험편의 모재입니다. 실제 이제 시험을 보는 모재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가 자로 딱 됐을 때 보통 한 150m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125mm 정도 나와요. 125mm 정도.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두 개의 모재를 합치면 보통 한 250mm 정도 나오겠죠. 연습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보통 이렇게 짧은 띠철 모재라는 게 있어요. 띠철 모재.
뭐 학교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용접 처음 배우시는 분들 다 아시겠죠? 이거 띠철 모재. 띠철 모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띠철 모재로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거의 시험 막바지쯤에 이걸 갖다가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띠철 모재가 보통 한 뭐 500원, 700원 정도 한다면 이 모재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2,000원에서 3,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그것으로 충분히 연습을 하고 시험을 보셔야 되겠죠. 네, 다시 처음부터 보면은 이제 여기가 125, 그리고 여기가 150, 그리고 125, 두 개가 합쳐져서 250이 된다는 거를 일단 아셔야겠죠. 자, 150 그리고 250. 그래서 9T 시험편의 경우에는 이 가로 길이가 125, 그리고 세로 길이가 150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미 개선이 돼 있어요. 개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모재를 이렇게 깎아가지고 맞대기 용접을 하기 편하게 V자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곳인데, 이것이 실제로는 밀링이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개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공은 루트면 가공만 줄이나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에 대한 내용들은 다른 영상이나 이런 곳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도면 설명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시험편을 가지고 그럼 무엇을 가지고 이걸 잘했냐 못했냐 등락을 결정을 하냐. 자, 일단은 외관평가라는 게 있고, 그리고 굴곡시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굴곡시험. 자, 외관평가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용접을 하게 되는 용접의 외관이 뭐 되게 좋냐 나쁘냐 그런 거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죠. 아무래도 주관적인 내용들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외관을 가지고 뭐 이게 오작이다, 떨어졌다 이런 것들을 판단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웬만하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드 높이나 그리고 백 비드, 이면 비드가 나와 있는 정도 같은 것들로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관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써긴 해야 되는데 보통 등락이 결정되는 건 굴곡시험입니다. 굴곡시험.
자, 그럼 굴곡 시험이 뭔지에 대해서 좀 요걸 보면서 또 설명을 할게요. 일단은 이제 용접을 할 때 순서를 이야기해 드리면 이 맞대기 용접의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루트 간격을 좀 띄워놓고, 그쵸? 이제 보통 학교에서 여기다가 용접봉 하나 껴가지고 이제 하죠. 3.2mm짜리 용접봉 하나 껴가지고 띄워놓은 다음에 이 부분을 가접을 하죠. 가접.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이제 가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제 용접을 하겠죠. 그냥 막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용접을 해서 끝낼 텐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뭐냐, 여러분들이 꼭 이제 용접을 할 때 완벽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바로 이 표면 굴곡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이면 굴곡이라고 되어 있는 이 두 부분입니다. 그래서 표면 굴곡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하고 이면 굴곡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 두 부분은 bending 시험에 꼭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막 여러분 도면 보시면 되게 이 선들이 많이 그려져 있잖아요. 여기도 선이 있고 여기도 선이 있고 여기도 선이 있고 여기도 선이 있잖아요. 어떤 걸 기준으로 이제 선을 잡느냐. 요 가운데 거는 중심선입니다. 중심선. 그냥 정중앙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점점 이렇게 되어 있는, 점점 되어 있는 이 이점쇄선이라고 하죠. 이점쇄선은 여기를 잘라낸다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낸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를 잘라낸다고요. 여기를 잘라내고 여기를 잘라내고 여기를 잘라낸다고요. 왜 용접을 했는데 이걸 잘라내냐? 보통 여기 가접하고 나서 그라인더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용접을 할 때 이 부분, 이제 실제 용접 비드하고 연결되는 부분을 용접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제대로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뭐 파내고 하면은 기능 경기대회 이제 준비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는데, 일반 우리가 기능사 시험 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여기 이 연결된 이 부분에 결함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거의 99% 있습니다. 거의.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bending 시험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가접하고 그리고 비드하고 연결되는 부분을 너무 그 부분이 뭐 백이 안 나왔다고 해서 이면 비드가 안 나왔다고 해서 너무 상심하지 말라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그래서 이제 제거를 한다고 봅시다. 이제 가접부하고 이제 시작부하고 크레이터 부분이 연결되는 부분에 결함이 발생을 하고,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용접 굽힘 시험에 좀 고려를 하지 않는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용접봉 하나 갖다가, 용접봉 3.2mm짜리 용접봉 하나 갖다가 이 처음부터 끝까지 용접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여기까지 못 갑니다. 여러분들 용접 이제 좀 맞대기 용접 처음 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이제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끝까지 용접을 쭉 해서 갈 텐데 용접봉 하나 갖다가 이거 하기가 좀 어려워요. 물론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디서 끊냐? 보통은 이쯤에서 아마 용접봉이 다 되게 짧아질 거예요. 이쯤. 여기가 시작해가지고 간다면 이쯤에서 용접봉이 짧아가지고 이제 용접을 못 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음 연결을 하게 되잖아요. 이음 연결을 하게 되는데 용접봉 새 걸로 갈아가지고 이제 하게 되죠. 근데 갈아서 할 때 이 부분에 제대로 용접이 안 됩니다. 아까 이 부분 용접 안 된다고 했던 것처럼 용접이 잘 안 돼요. 물론 할 수도 있죠. 기량이 뛰어난 분들은 할 수 있겠지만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용접 갓 처음 배운 분들은 이 부분 결함 없이 한다는 게 진짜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가운데 표시를 해놔요. 줄이나 뭐 석필 이런 걸로 여기를 가운데를 표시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왜 가운데 표시를 해놓냐? 용접을 이제 여기를 시작을 해서 쭉 이제 백비드를 쏴가지고 요 가운데서 끊어요. 용접봉이 많이 남았는데도 가운데서 끊습니다. 그런 다음에 새 용접봉을 갈아가지고 다시 여기서부터 용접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비드가 잘 안 나오는 부분, 그 부분이 이 부분, 이 가운데 부분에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선생님 아까 잘라낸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거 잘라낸다고 했죠. 잘라낸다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bending 시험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뭐 나중에 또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지만 도면을 볼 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조금 백비드가 조금은 좀 융합이 잘 안 되거나 그래도 괜찮다. 물론 이것도 규정이 있어요. 이제 백비드 안 나오면은 오작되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들 좀 어렵게 가면 힘들잖아요. 그냥 어렵게 가지 마시고 이 부분 조금 안 나와도 되고 이 부분 조금 안 나와도 된다. 하지만 이 부분 제가 좀 잘 못 그렸네요. 다시 이 부분 하고 이 부분은 반드시 살려야 됩니다. 반드시 살려야 돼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백비드가 반드시 나오게, 이면 비드가 반드시 나오게 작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 여기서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질문 학생들이 진짜 안 하는데, 이 표면 굴곡이라는 데가 있고 이면 굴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뭐가 다른 건가요? 뭐가 다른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진짜 생각 많이 하면서 용접하시는 건데, 자, 표면 굴곡이라는 거는 표면을 굴곡한다는 거예요. 표면을 굴곡. 이제 표면을 용접을 이렇게 하잖아요. 용접을 하면은 표면 쪽으로 이렇게 bending 시험을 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를 꾹 눌러가지고 이제 꾹 누르겠죠. 여기를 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구부린다는 거죠. 그래서 표면에 용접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고, 이면 굴곡이라는 거는 뒤를 구부리는 거예요. 이쪽 뒤쪽을 이제 원형이 되게 구부린다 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은근히 이면만 신경 쓰다가 어떤 분들은 이제 표면 비드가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개 중에는 있는데, 보통 막 표면 비드 쏘는데 보통 전류값 한 120A 놓고 하잖아요. 불이 뭐 115, 뭐 120 뭐 이렇게 있는데 각 학교마다 아마 있을 겁니다. 보통 저는 120A로 그냥 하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전류값 낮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용접이 안 돼요. 너무 전류 낮게 해가지고 여기 용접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그래가지고 표면에서 잘 안 돼서 백 비드가 제대로 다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굽힘 시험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간혹 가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꼭 백 비드와 표면 비드가 잘 정확하게 나와 있어야 됩니다. 백 비드라고 하는데 이면 비드와 표면 비드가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이제 6T 맞대기 모재입니다. 6T 맞대기 모재. 아까 설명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혹시라도 <laughs> 진짜 혹시라도 이 T가 뭔지 모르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진짜. T라는 거는 두께를 얘기합니다. 두께. 영어로 thickness라고 하죠. 두께. 모재의 두께가 6mm짜리인 모재죠. 아까는 이제 9mm짜리였고요. 이 6mm짜리 모재를 보겠습니다. 자, 이 6mm짜리 모재는 여기에 6이라고 써 있습니다. 숫자 6이라고 써 있죠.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아까 9mm짜리는 F였잖아요. F. F는 아래 보기잖아요. 얘는 H는 수평이죠. 수평 자세입니다. 용접기능사 필기시험 합격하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수평 자세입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걸 헷갈려가지고 이제 요거를 이제 아래 보기로 하고 얘를 아래 보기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 즉 6T와 9T를 자세를 바꿔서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꼭 이거 확인하시고 이제 펜으로 여기 동그라미 쳐놔야겠죠. 6T도 똑같습니다. 다 똑같은데 문제가 뭐냐, 6T는 구별하기 쉽게 해놨습니다. 우리 훌륭하신 분들이 구별하기 쉽게 해놓으셨는데 여기 보면 100mm로 돼 있죠. 100이라고 써 있죠. 즉 아까 이 9T 모재 같은 경우에 여기가 125였잖아요. 그리고 여기 125 돼 있다. 125, 여기 150이었는데 6T 같은 경우에는 이게 100이에요. 100. 그러니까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어요. 6T와 9T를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달라요. 두께도 다르지만 크기가 다릅니다. 세로 길이는 똑같습니다. 용접할 길이는 150mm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은 자, 여기가 150mm 똑같죠? 이 6T 모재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여기서까지가 100mm 밖에 안 된다. 그래서 총 합치면은 조금 짧지만 200mm 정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100 그리고 여기가 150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맞대기 용접이 끝난 거고요. 6T와 9T 맞대기 용접. 아까 이제 여기 표면 굴곡하고 이면 굴곡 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그거는 6T하고 9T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중복해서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9T 가스 절단 모재가 있습니다. 가스 절단 모재. 가스 절단이 저도 처음 배울 때 진짜 어려웠어요. 무섭잖아요, 가스 절단. 혹시라도 뭐 문제 생길까봐. 연습 좀만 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제 배우시는 곳에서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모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널찍하게 생겼죠. 이렇게 널찍하게 생겼는데 그럼 치수가 얼마냐? 자, 여기가 여기서까지 250mm입니다. 250mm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150mm예요. 그래서 얘를 여기를 절단을 합니다. 이 가운데를 절단합니다. 250mm를 125, 125로 절단을 하는 거겠죠. 가스 절단을 쭉 가스 절단 하세요. 연습하셔가지고 이제 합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갖다가 뭘 하냐. 일단 가스 절단은 제대로 됐는지 평가를 하겠죠. 가스 절단 제대로 하는가, 그리고 절단면이 제대로 잘 나왔는가를 평가를 하는데, 보통 가스 절단에 떨어지는 분들은 못 봤어요. 지금까지는. 연습 안 하고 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막 진짜 아예 연습 안 하고 오신 분들도 있긴 했는데, 제가 이제 감독 같은 거 하다 보면 있긴 한데 거의 없습니다. 가스절단 잘 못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떨어지시는 분들. 지금 이거 가스절단 제가 해놓은 건데 여기 지금 좀 삑사리가 나긴 했는데 가스절단 해놓은 겁니다. 이게 이제 가스절단 해가지고 가스절단 면이 이쪽에 와야 돼요. 이쪽 끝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으로 와야 돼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걸 거꾸로 하는 분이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하고 이쪽으로 가스절단 면이 와야 되는데 가스절단 면을 이쪽에다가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간혹 가다 있어요. 그거를 조심하셔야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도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부분을 이제 필렛 용접합니다. 이 부분 필렛 용접하는데 어디를 이제 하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필렛 용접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는 용접을 못하게 돼 있어요. 얘하고 여기까지만 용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요걸로 필렛 용접에서 은근히 오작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 처음부터 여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용접하는 사람도 있었고, 학생 중에서, <laughs> 저희 학교 학생 중에서 여기서 처음부터 끝까지 용접하시는 분도 있었고, 그리고 여기다가 용접하고 반대편에다가도 용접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진짜 어이없는 실수긴 하지만 이제 진짜 열심히 안 했다고 볼 수도 있죠. 어찌 보면 이제 그런 친구들도 있었고, 또 요걸 거꾸로 하신 분들, 그리고 여기를 이제 125mm를 용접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도 은근히 잘 보시면서 용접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석필 새 거 있잖아요. 석필 새 거. 석필 새 거가 길이가 125예요. 그래서 딱 맞습니다. 여기 딱 맞아요. 석필 하나 올려놓고 여기다가 펜으로, 네임펜 같은 걸로 이렇게 쫙 선을 그으세요. 선을 그은 다음에 요 안에다가 가접을 하고 딱 두 방 가접하신 다음에 용접을 쭉 해나가시면은 크게 문제없이 됩니다. 필렛 같은 경우에는 거의 떨어지는 경우는 못 봤어요. 오작이 아니면 거의 떨어지는 경우는 못 봤고, 용접은 조금 필렛이 아무래도 다른 맞대기 용접에 비해서는 좀 난이도가 쉬운 편이죠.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이제 보너스인데, 그럼 도면을 봤을 때 가장 많이 불합격하는 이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면 비드가 안 나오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이면 비드 안 나오는 경우. 그러니까 백 비드가 안 나오는 경우죠. 여러분들 띠철 모재하고 이 큰 실제 시험 모재하고 굉장히 차이가 커요. 왜 차이가 크냐면 이 띠철 모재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이만 작잖아요. 근데 실제 시험 모재는 되게 큽니다. 즉 똑같은 6T여도 얘하고 얘하고 녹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얘는 훨씬 더 잘 녹습니다. 얘는 잘 안 녹아요. 그래서 띠철로만 연습하시는 분들은 전류값을 예를 들어서 80A 놓고 했는데 오! 잘 나왔어요. 연습할 땐 진짜 잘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똑같이 80A로 하면 이거 거의 대부분 안 나옵니다. 이면 비드 용접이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철판이 크기 때문에. 철판이 두께가 두껍다기보다는 철판 자체가 실제 시험 모재가 훨씬 크기 때문에 열을 받을 때 가열되는 시간이나 또 녹는데 걸리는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넓은 모재에다가 연습을 해보시고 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bending 5개 중에서 2개 이상 부러지는 분들. 보통은 이면 비드, 아까 이 1번의 이유 때문에 부러지긴 하는데, 이면 비드가 이제 30mm였나? 이제 초과를 하면은 백 비드 이제 안 나오는 게 30mm 이상 초과하면은 보통 오작인데, 그 중에서 2개 이상이 이제 했는데 부러졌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100% 오작이죠. 저도 용접기능사 예전에 시험 볼 때 한 번 떨어진 적이 있는데, 다른 건 괜찮은데 필렛에서, 그땐 진짜 아무것도 몰랐을 때라서 필렛을 이렇게 이제 bending 시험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얘를 이렇게 구부려요. 이렇게 거의 이 정도로 구부리는데, 얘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구부리는데, 이쪽으로 누르진 않겠죠. 이쪽으로 반대편에서 누르겠죠. 눌러가지고 구부리는데 얘가 전류가 약하면 안 돼요. 필렛 같은 경우에는 전류를 보통은 한 130 이상 넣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예전에 몰랐을 때, 진짜 몰랐을 때 90A인가 95A 넣고 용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필렛이 완전 깨져버린 경우가 있었거든요. 이 진짜 경험담입니다. 그래서 필렛 하실 때는 반드시 전류급 세게 해놓고 하셔야 돼요. 어찌됐든 간에 막대기 4개를 bending하죠. 표면 이면 해가지고 막대기 4개 bending하고 필렛 하나 bending하는데, 이거 5개 중에 1개는 봐줘요. 보통 1개 정도는 균열이 있어도 이제 통과를 하는데, 규정상 그렇습니다. 근데 2개 이상 부러지는 경우에는 탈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필렛의 용접 방향이 오작되는 경우, 이 경우도 상당히 많은 비율이 있어요. 저희 학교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여기서 떨어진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억울하게 떨어지는 거죠. 어찌 보면은 맞대기 다 통과했는데 필렛에서 방향 오작돼가지고 떨어진 경우 여러 번 봤습니다. 긴장을 하면 진짜 실수할 수 있으니까요. 항상 끝까지 확인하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겠죠. 학교 같은 경우는 질문을 받지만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질문 달아주시고요. 자, 이상으로 용접기능사 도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아직 제가 이런 거 영상 찍어본 게 거의 학교 수업할 때밖에 없어가지고 좀 어색하지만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